오늘 지금 이제 4시 50분에 제가 이제 기상을 하고요. 이제 일어나서 씻고 이제 5시부터 저희가 이제 아침 좌선을 합니다. 이제 좌선 장소로 지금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네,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좌선하는데 지금 좌선하기 전에 몸풀기 잠깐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히 이제 심고라는 것을 모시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좌선이에요. 좌선은 이제 우리가 정신 수양하는 전문 훈련 과목 중에 하나라서 저희 원불교 교도들은 무조건 아침에 그렇게 앉아서 이제 현대 용어로 하면 명상이죠. 그렇게 매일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조불당에서 좌선을 하는데요. 원불교 내에서는 각 이 공간마다 이름을 짓는데 거기 이제 조불당은 만들 조자에다가 부처 불자를 써요. 그래서 부처를 만드는 곳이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조불당을 그렇게 해놨고, 저희가 학년별로 따로 하거든요. 그래서 3학년이랑 제가 같이 해서 그렇게 이제 좌선을 하고 있어요.
좌선을 한 1시간 정도 해서 지금 시간이 6시 20분 정도 됐고요. 아침 식사 시간이 이제 7시 정도 되는데 한 40분 정도 남는 시간에 이제 제 숙소로 돌아가서 이제 경전 공부를 하게 됩니다. 또 이제 학교 갈 준비도 하고 그렇게 이제 하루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시간을 이제 가지려고 합니다. 네. 저희들은 보통 하루 일과가 크게 세 개로 나눠져요. 그래서 아침에는 수양 정진 시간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침에 좌선하고 또 기도하고 또 경전 보고, 그리고 이제 오후 이제 낮에는 보훈 봉공 시간이라 해가지고 이제 각자 직장에서 이제 자기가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고, 이제 저녁에는 참회 반성 시간이라고 해서 하루를 이렇게 반성하고, 그래서 참회 기도나 염불 일기 쓰면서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는데, 네, 그럼 또 아침 경전 공부를 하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진 목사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9시 50분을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오늘 평내동에 있는 한 교회에 설교하러 가는 중입니다. 남양주에 있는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작은 교회이지만 성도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고별 설교하는 날이에요. 지난 1년 동안 이곳에서 설교 말씀을 전했는데 이제 오늘로 제가 공식적으로 마지막 설교를 하는 날이어서 또 뜻깊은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오셨어요, 권사님. 네. 아이고, 어떻게 같이 오셨어요? 네. <laughs> 오늘 방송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방송에서?
네, 올라가세요. 네. 처음부터 내가 목사 되겠다, 성직자 되겠다는 생각을 먼저 한 건 아니고요. 고등학교 때 어떤 계기를 통해서 성경을 보기 시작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말부터 근데 성경이 읽혀지는 거예요. 성경이 너무너무 그 가르침이 너무 성경이 달콤했고 이해가 되면서 와, 내가 평생에 이 성경 하나만을 가지고 연구하면 살아도 나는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그때부터 선배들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내가 성경을 평생 공부하고 싶은데 그런 학문이 있냐고. 사람들이 신학대학 가면 다 목사가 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을 너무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신학대학을 갔고, 또 그 일을 계속 하려다 보니까 또 이 성직자 길을 계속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독일에 있을 때 교환학생으로 인도로 가게 됐어요. 인도에 가서 인도 문화, 인도 종교, 또 인도 신학에 대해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인도의 매력에 푹 빠졌죠. 예수님 당시에 성경에 있는 문화가 그대로 인도 안에 남아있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아주 구체적으로 다가오기 시작했고, 저는 전통적인 의미에서 또 기독교를 전하러 선교하러 간 건 아니고요. 기독교가 아니라 예수를 전해야 되겠다, 예수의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인도에서 한 일들은 일반적으로 표현하면 가난한 자들 돕고 죽어가는 아이들 영양급식하고 그들의 삶과 함께하는 그런 생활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센터를 건립하고 거기서 교육하고 거기서 함께 지내는 그런 생활 공동체를 이뤘죠. 야, 권사님이 나 기억하면 어떤 목사로 기억할까? 그리고 또 나는 어떤 목사로 기억해 줬으면 좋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좋으신 목사님.
좋으신 목사님.
<laughs> 그렇죠.
<laughs>
좋으신 목사님. 우리가 복이 있어서 목사님을 정말 우리도 행복했어요.
네.
예.
그리고 우리는 거의 매주 100% 나왔잖아.
그렇죠. <laughs>
한국 교회 중에서 100% 나오는 교회가 몇 명이나 100% 나왔으니까.
우리 진짜 100% 나왔어. 나 딱 한 번 빠졌나 봐.
예.
네. <laughs>
<laughs> 안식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한 10년 동안 쉼없이 달려와가지고 좀 이제 충전하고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재충전하고 일단 한 내년 1월부터 몇 개월 동안은 조용히 기도하고 글 쓰고 이러면서 좀 안식년을 좀 갖고 충전을 좀 하고 일해야 되겠죠. 기도하고 마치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 1년 동안 말씀의 예배 공동체로 모이게 하시고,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정말 가장 온전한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이제 그것을 위해서 함께 같이 먹고 생활하면서 같이 노력하고 같이 이뤄가는 그런 공동체를 꿈꾸고 있고요. 그거 갖다가 이제 종교에서는 이제 수행 공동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개신교에는 그런 수행 공동체가 너무 적거든요. 개신교 목사로서 제 여생이 시간이 된다면 우리의 변화된 사람의 모습들을 한번 서로가 보면서 성장해가는 그런 수도 공동체 만든 것이 제 삶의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이제 식사 시간이 됐으면 저희가 식사가 한 7시 한 10분 정도 되는데, 자, 그럼 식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저희는 지도교무들 이제 자리가 정해져서 제 자리입니다. 네. 저쪽에 보면 이제 하얀 칠판에 오늘의 이 공양을 누가 도움을 주셨는지 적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저걸 보고 감사한 마음, 또 이 감사한 마음을 잘해서 오늘 하루 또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 그런 다짐들을 하면서 식사에 이제 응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불교는 고기도 치킨 먹어요? <laughs> 치킨.
아니 근데 조금 먹으면 나랑 비교되잖아.
아, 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담백하니 맛있네요.
뭐가?
고기.
요새는 감동도 안 하네.
저요?
처음에 맨날 감동하더니 감동을 안 하네.
반복적인 은혜는 큰 은혜라 이제 알기가 어려워요. <laughs> 아침 식사, 아침 공양 맛있게 했고요. 이제 잠깐 밖에서 산책하고 이제 8시에 이제 저희 아이들이랑 함께 공부 모임, 정전 공부 모임이 있는데 그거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8시에 우리 이제 예비 교무님들을 함께 그 정전 공부 모임, 조불해라는 이름으로 정전 공부 모임 하는데 오늘 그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도서관이 있는데 그 도서관에서 이렇게 공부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laughs> 어색하구만. 어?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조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가워요. <laughs> 네, 오늘 정전 중에 수행편 들어갈 차례인데, 공부를 할 때 죽비 3번을 치면서 이제 의식을 이제 시작한다는 걸 알리고, 잠깐 이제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한 입정을 해요. 마음을 잠깐 안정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심고를 잠깐 드리는데, 묵상심고라고 하는데, 마음으로 이제 자기 소원을 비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부하고 이제 마지막 마칠 때에도 이제 간단히 이제 죽비 3번 치면서 끝내고. 근데 이거는 이제 공부 모임뿐만 아니라 원불교의 모든 의식이 그 순서대로 해서 해요. 모든 의식이 다 그래요. 네네. 그래, 그리고 우리 이제 내일부터 이제 일상수행법 한번 쭉 한번 또 해봅시다. 네.
이상으로 조부를 마치겠습니다.
네, 이제 도서관에서 저희 이제 아침 정전 공부 모임 조불에 우리 아이들과 다 마쳤고요. 지금 시간이 8시 35분 됐네요. 9시까지 제가 이제 출근을 합니다. 이제 걸어서 원광대학교까지 이제 가서 그 논문 지도가 하나 있는데 한번 또 가서 또 우리 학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자, 이제 4층 제 개인 연구실 도착했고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여기가 이제 제 연구실이건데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laughs> 네. 이 정도로 하면 수업 준비는 대충 하면 안 되지. <laughs> 대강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대충 하면 큰일 나지. <laughs> 아, 근데 어제 나만 숙제를 올렸어. 다른 분들은 숙제를 안 올렸어. 아, 신부님 올리셨다. <laughs> 신부님 한번 들어볼까? <laughs> 아, 우리 신부님 어떻게 해. 지휘자님이 저희가 이제 2주에 한 번씩만 만나서 연습을 하게 되니까 이제 자꾸 잊어버리고 또 새롭게 알려줘야 되니까 하루에 한 번씩 그 녹음을 해서 보내게 해요. 저희 노래를 녹음을 해서 보내드리면 이건 더 연습해라, 이 부분은 좀 이렇게 잘해라, 이렇게 이제 피드백을 주세요. 하루에 한 번씩. 신부님께서 어느 날은 아니 대학 레포트도 한 달에 한 번 내는데 뭐 매일 이렇게 하냐 해가지고 한번 불만을 얘기하셨다가 크게 혼나신 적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신부님이 지금 제일 좀 저도 걱정이에요. <laughs> 저는 같이 걱정입니다 지금. 네. 버터플라이 한번 녹음 한번 해봐야겠다.
빛나. <laughs> 아, 이거 못 찾겠다, 다시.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이게 맨정신으로 혼자 연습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라고 이게. <laughs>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laughs> 아이고, 내가 날게 생겼네. 아이고, 이거 녹음했었어야 되는데. 아, 참. 아, 한 번 더 불러야겠네. <laughs> 아이고.
우리 만남 중창단에서 그 자타가 공인하는 에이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해서 사실 그 말이 영 틀린 건 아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굉장히 부담스러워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우리 스님이나 신부님, 교무님들이 너무 노래를 장중에 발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좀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차 안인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Raise Me Up 화음 25마디.
You raise me up. 노래라는 매개를 통해서 단순히 네 사람이 모여서 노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각 개인이 하지만 우리의 그 노래를 통한 이 모습의 영향 또 파급은 지금보다 훨씬 더 번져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한편에서는 굉장히 그 무거운 마음도 있죠. 책임감도 있고요. 그래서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노래하는 모습이 좀 진실되게 비춰줬으면 좋겠고, 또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 저 스스로도 우리 중창단이 어떻게 발전할까, 앞으로 어떤 단계로 진화해 갈 건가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Can be. 아, 날씨가 참 좋네요. 단풍이 또 비 때문에 어저께 밤에 비가 와가지고 더 깨끗해진 느낌입니다. 사람들 만나서 대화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일상에 굉장히 필요한데 요새는 자신의 일에 치이다 보니까 사람들과 여유 있게 만나서 대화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못 갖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삶의 만족도도 떨어지고 또 풀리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받은 상처나 아픔들을 치유하지 못하는 그런 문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사실은 이러한 것들을 종교가, 각 종교들이 잘 담당을 해서 사람들 마음을 풀어주고 사람들에게 여유를 주고 기쁨과 행복을 줬는데, 요새는 종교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건지 사람이 종교를 위해서 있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개인적으로 목사지만 좀 여유 있는 삶, 또 자기 신앙이 자기 삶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삶에 큰 유익이 되는 그러한 신앙, 종교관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일이고 안식일이니까 편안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저만의 아주 가장 행복하고 또 하나의 즐거운 시간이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공부하는 시간이 정말 제일 행복해요. 아마 누가 저한테 먹을 거 다 대주고 그냥 다 서포트 할 테니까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면 저는 평생 앉아서 공부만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공부가 제일 행복한 제 삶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일한 거 외의 시간에는 공부하는 게 제 중요한 시간 보내는 그런 중요한 삶의 영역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에 예고 드렸던 대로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아, 제가요?
유튜브 채널 하나 만드세요. 네.
그럼 가입자 여기밖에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봐서는 굉장히 인기 많을.
아이고, 방송이라 또 이렇게. <laughs> 를 궁구하는 것이다. 격물치지에서 뭐 하자는 것이냐? 격물, 물에 다가가서 치지, 앎을 지극히 한데 그 앎을 지극히 한다는 게 뭐냐? 이치를 공부한다는 거다. 이치를 공부한다. 각 사물에 있는 이치와 원래 공부, 사실 단 한 번도 제가 교수가 되겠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사람들이 어떤 마음의 힘듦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그걸 같이 이렇게 풀어나가서 근데 그런 쪽으로 늘 생각을 했고 준비를 하고 있었었는데, 갑자기 이제 공부를 하게 돼서 제가 갈등을 상당히 많이 했었어요. 내 정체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교당에 있었으면 교당에 있는 교도들만 대했을 텐데 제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그런 외연이 넓혀져서 그런 이제 것들을 전해줄 수 있는 기회들이 교수라는 걸 통해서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뭐 지식 전달도 있지만 더 근본적으로 제가 교무니까 마음 공부를 그 안에 담아서 전해주는 것이 제가 바라는 꿈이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수업 마치고 나면 저만의 이쪽에 이제 옆에 산책 루트가 있거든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laughs> 네. 네. 하는 일이 남을 가르치는 일이고 또 연구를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제 혼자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 될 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또 이 주변을 이렇게 산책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나무가 소나무하고 단풍나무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이게 이 산책로에 단점이 하나 있네. 야, 이게 다리에 이게 <laughs> 다 붙어가지고 지금 이게 <laughs> 멋있게 산책 좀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안 되겠어요. 이거 안 되겠어요. 원광대학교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중에 하나인 수덕호에 도착했습니다. 자, 보이세요? 그리고 물고기도 많은데 물고기 다 어디 갔지? 다 잡았나? 없네. 다 잡아먹었나? 없어. 오늘 하나도 안 보이네. 네, 이제 산책을 이제 마무리했고요. 이제 제 연구실로 돌아가서 오늘 미진했던 공부도 좀 하고 내일 또 수업 준비도 하고, 그리고 물론 노래 연습도 꼭 하고, 네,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And I'm scared as hell because there's no way to know how this goes. But I can't help but say I promise to give you my all. But it might break me. It might break me, break me. It might break me, break me. It might break me down. I won't let you down. But it might break me, break me.
야, 김다운! <laughs> 오랜만이다, 김다운. 오늘 애기 데리고 오셨네요. 그런 의미가 있죠.
또 자연스럽게 또 전달되었기. 우리 가람이 어쩔 줄 몰라 합니다.